자, 나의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이제 공유해 주겠어. 방제 좀 바꾸고 가겠습니다. 오늘 대박이야. 한계를 뛰어넘어라. <clears throat> 오늘 덱 설명하겠습니다. 콤크로 가는데 보통 콤크로 제가 잘하면 솔로로 해가지고 전이 서포트 안 받고 하면 했을 때 한 뭐 한 오십 가겠죠? 사오십? 그죠? 님들은 사오십까지 주사위를 한 번만 뽑습니다. 한 번만. 처음에 입장하면 똑똑똑똑 네 번만 뽑고 한 사오십까지 주사위를 뽑지 않습니다. 그 이후에 뽑아가지고 회복으로 날릴 겁니다. 확인? 오케이, 확인. 회복, 적응, 소환, 성장 조커 이렇게 들고 오시면 돼요. 친구야, 뽑고 회복을 일성만 날려. 어, 어려운 거 아니야. 일성만 날려. 두 마리가 다 등장하면 일성만, 일성만. 일성만 날려도 안 되네. 다시 한번 천천히 해보자. 우리한테 기회는 많아 아직. 이성만 보내볼 거야. 이성. 이성 하나. 이성, 이성. 그렇지. 일단 좋았어. 잘했어. 적응으로 삼성, 삼성. 아, 그래도 맞네. 태극으로 가자. 태극이 미래다. 저 친구 에스피는 안 딸릴 거란 말이야, 그지? 오성 일성 날려볼래? 오성 일성? <laughs> 어, <laughs> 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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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그, 그런, 그런 느낌이야. 좋아. 이거 너무 좋아. 그냥 사성, 삼성 보내라 그래. <laughs> 그건, 그건 순삭이잖아. 우리 콤보도 해낼 수 있다고. 자, 오성, 오성? 됐다, 그 정도면. 오, 어, 육성짜리, 오성짜리를 날리는데 너무 아깝다. 빡! 빡! 그렇지! 완벽했어! 아, 한 번 더 변화, 한 번 더, 한 번 더, 변화, 변화, 삐리리 뽕! 뿅! 뿅! 어, 됐어. 그리고 하나 쏙 보내자, 보내자, 날려! 어. 아, 에스피 혹시 얼마나 있는지 궁금한데? 지금 여유로우면은 차라리 다음 사람은 양분을 드는 게 나을 것 같아. 그지? 아, 망했어요. 네, 끝나요. 아, 야하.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어, 이런 느낌이라는 거. 됐어. 오케이. 육십 눈개 쓰면 만족합니다. 우리 제이아이님은 이대로 가면 한 오십, 오십일, 오십이까지는 스킬을 안 맞아요. 하지만 사십 대 뽑으실 겁니다. 사십 대 뽑아서 오십까지 소환 이득을 볼 거예요. 소환 이득. 기사가 바꿔줄 때 소환으로 적응 가고 조커 가고. 뭔 말인지 알겠지? 알았으면 따봉!
오케이, 오케이. 음. 회복 full up 해야 돼요. 우리 친구 깜짝 놀래. 누가 채팅으로 알려줘서 알았네. 아, 이제부터는 관전 모드다. 아, 너무 설레고. 회복을 언제 날려야 되는지 따봉 한번 해볼 거예요. 삼십구 웨이브 때 보스가 나오잖아요, 두 마리가. 언제 회복을 날려야 되는지 본인이 회복 날릴 타이밍을 알고 있으면 그 회복 날리는 타이밍에 따봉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아, 저때 날리시겠구나, 딱 이렇게 알 수 있으니까. 자, 지금 너무 어, 야, 좀 아슬아슬한데 좀 더 빨리 날리셔도 돼요. 방금 같은 타이밍을 완벽하게 지키실 수 있으면 괜찮은데 너무 불안해요. 조금만 빨리 날려주세요. 알았죠? 한 영 점 오 초 다시 해볼게요. 아니, 지금 어차피 사십 대 뽑으셔야 되니까. 아니, delay가 심한 게 아니고 본인이 알아서 판단해야 돼, 그거는. 소환으로 복사하세요. 소환. 그렇지, 다 소환. 그렇지, 그렇지. 어이, 잘합니다. 예, 예, 어, 그렇지. 남은 것도 소환. 소환 싹 들어가. 소환 들어가. 합쳐야 돼요. 소환은 무조건 합쳐야 돼요. 빠르게 손속도 봅시다. 우리 친구 얼마나 빠른지. 어, 이성짜리 소환 남아있네. 색깔 헷갈리면 안 돼요. 따봉! 어, 따봉 안 했네. 소환 가야지. 소환 가야지. 소환 이득 봐야지. 소환 합쳐야지. 한 번 더 변한다. 합쳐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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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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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도 소환. 네. 어, 소환 합쳐야지. 어. <laughs> 아, 절대 화낸 거 아니에요. 합쳐야지! 화낸 거 아닙니다. 어, 소환, 소환, 소환. 야, 소환 좋아요. 예, 그렇죠. 어, 일성짜리들 다 합쳐볼게요, 한번. 회복으로 일단은 조커를 복사하고 일성짜리 양분들은 회복, 회복, 회복 들어가면은 너무 예쁜 그림 나올 것 같네요. 그렇죠. 그렇죠. 빨리 해야 돼요. 시간 얼마 없어요. 그렇죠. 양분, 양분, 양분. 그렇지. 하나는 회복. 빨리 뽑지 말아야지. 뽑지 말아야지. 뽑지 말아야지. 레온 나오고 레온 어흥한다. 레온 막 으흥한다. 어. 어, 레온 으흥했다. 자, 이제 자, 다시 뽑아서. 그렇죠. 소환 또 복사해서 소환 이득 봅시다. 어, 소환 이득. 어이, 좋아요. 예, 소환 좋아요. 예, 예, 예. 됐어. 자, 어, 우리 예행 연습으로 이성 하나 날려볼 거예요. 일성짜리 적응이 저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양분 갔다가 적응에 쏙 들어갔다가 그 양분으로 이성이 된 이성 적응을 회복으로 날리면 아주 좋겠죠. 근데 예, 너무 늦었죠. 어, 지금 뭐 애들 다 죽고 나서 날렸는데, 어, 괜찮아요. 애들이 스킬 쓰기 전에 날린 거잖아요. 그죠? 예. 이성짜리 저것도 소환 가야지. 이제 이, 이 판단을 본인 스스로 해야 돼요. 안 하면 좆대요. 아니, 지금 회복 날리면 안 되시고, 이성 저 소환, 이성 적응.
자, 소환은 적응으로 무조건 갑니다. 양분은 회복으로 갑니다.
팔십오 님 팔 개월 감사합니다.
더 이상 말 안 할 거야. 빨리 됐어. 이제 스킬 맞아요. 이제 저 어, 소환 합쳐야지. 합쳐야지. 소환! 이성! 보이잖아! 합쳐! 야! 자, 음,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자, 이제 스킬 맞아요. 이성 회복을 복사하고, 이성 회복 복사하고 이제 회복 날려야 돼요. 회복 날려야 돼요. 복사하고! 복사하고! 이제 회복을 날려야 해요. 이성! 이성 두 개는 날려야 돼요. 이성 두 개. 이성 두 개. 자, 날려봅시다. 이제 그 뒤에 날려, 날려, 날려. 어, 두 개 조금만 더 빨리 해주세요. 앞에 애가 스킬을 썼으니까. 삼성짜리 하나랑 이성짜리 하나만 날려줘도 될 것 같아요. 삼성 하나, 이성 하나, 삼성 하나, 이성 하나. 예. 자, 어, 기사보스가 뜨고 제 쪽이 더 빨리 스킬 써요. 삼성 하나, 야! 해킹을 넣는 거 좀, 어, 아! 자, 태극을 들고 오시는데, 진짜 미안한데, 태극은 원체 데미지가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어, 내가 했던 거를 그대로 재현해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니까, 예. 태극 들고 오는데 이십 클만 들어오세요. <laughs> 여보세요?
돼요?
어, 캡틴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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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좋아, 좋아.
네.
아, 몇 라운드까지 가, 너?
한, 안전하게 사십칠 정도.
사십칠? 확인, 확인. 오케이. 삼만 삼천 정도에서 들어가는구나. 아직까지는 데미지 괜찮네. 어우, 야, 좀 불안한데?
오우, 씨.
어. 이 다음부터는 빡세게 할게.
네. 오, 손 엄청 빠르시네.
여기서부터는 활성화 해야 되잖아. 그지? 어우, 야, 사, 방금 놀랬다잉? 음. 오성짜리 하나 준비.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피했어.
어우, 오.
조금 아슬아슬하다, 그지?
그러니까 이게 앞에서 앞보스를 때리고 있을 때 중간에 들어가가지고 그 전부 다 효과를 못 쓰는 거예요.
어, 어. 뒤에 있는 보스 확인하고 보내려고 하는데 조금 거시기 하네.
이게 생각보다 확인이 살짝 어려워요.
어. 그냥 떴을 때 날려버려야겠어. 야, 생각보다 에스피 소모가 좀 빡빡하다. 그리고 이거 따로 생각해. 야, 에스피 벌써 다 썼다. 아, 수정이 필요해 보이네요. 하... 에스피가 모자르네. 광산으로 가고 소환, 이 서포 쪽에 소환을 빼고 광산. 그래가지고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광산으로 그냥 계속 땡겨. 그냥 쭉 계속 땡겼다가 후반전에 각 보는 거를 그렇게 가자. 그렇게. 일단 우리가 보고 싶은 그림 봤잖아. 이걸로 했을 때 결과가 어떠하다. 나는 보고 싶은 그림 다 봤으니까 이거면 충분해. 됐어. 수정해봐. 아쉬웠네.
딜이 엄청 많이 딸리네요.
그러게. 허, 재밌었어. 음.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래 그래. 캡틴아 고생했고.
네.
그래, 이따 보자. 야, 보고 싶은 그림 봤습니다. 그래도 수정해야 될 것도 알았고, 어, 한 개를 그래도 몇 라를 뚫냐? 어, 좀 전에 캡틴이가 사십칠에서 한 개가 왔, 왔으니까 이걸로 지금 십사 라운드를 한 개를 뚫은 거잖아. 십사 라운드 한 개 뚫은 거면은 상당히 나, 상당히 괜찮은데? 음, 십사 라운드. 야, 씨.